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철마다 가야 할 방방곡곡이 들어왔습니다. <laughs> 아니, 이번에 저희가 배달해드릴 영상은 충청남도 서산입니다. 이제 계절의 흐름은 아, 가을이군요. <laughs> 이제 곧 추석이 지나고 나면 단풍의 계절이 돌아오지 않겠습니까? 넓은 들판에 곡식이 익어가면서 황금 들판을 연출해주는 아주 멋진 시기이죠. 벼들이 익어 고개를 숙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이거 저희 철가방에서는 올해 마지막 여름 영상을 동시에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가을 영상은 이천십구 년도에 촬영이 된 영상들입니다. 그럼 이천이십 년도의 마지막 여름 영상과 함께 충청남도 서산으로 한번 떠나보실까요? 저는 지금 이제 서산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산수리 계곡을 한번 촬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마애삼존불상 근처에 가서 또 여러분들께 소개할 만한 장소가 있는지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laughs> 아, 너무 가까이 들이댔나요? 아, 들이대. 아, 네. 여기 지금 산수리 계곡 주소를 찍고 들어오면 어, 서산시에서 관리를 하고 있는 어, 물놀이 관리 안전관리소가 있고요. 어, 구명조끼도 무료로 대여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안으로 좀 깊이 들어오시면 아, 사람들이 많습니다. 보시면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제 뒤로 보이시나요? 아, 네. 이 계곡에서 물놀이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계신데요. 어, 여러분들 이 근처에 이렇게 계곡이 있다는 <laughs> 거를 아, 잘 모르셨죠? 어, 제가 안쪽으로 좀 걸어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 뒤쪽으로 이렇게 가야산이 보입니다. 아, 이곳 가야산은 홍성군과 함께 연결이 되어 있는 아주 멋진 곳입니다. 여러분들 이곳 가야산 등산이 힘든 분들은 아, 이곳 차로 이동이 가능하니까 더보기란을 한번 참조해 주세요. 아, 이거 영상 속에서는 좀 설명하기가 애매해서요. 더보기란에 제가 주소와 자세한 설명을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야산 옆에는 충청남도의 금강산이죠. 용봉산도 있습니다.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 않는데요. 아, 그리고 또 그 옆에 용봉산에는 <laughs> 홍예공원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을에 가시면 이곳 국화꽃이 아주 멋진 장소입니다. 제가 이거 홍성을 <laughs> 소개하는 건지 서산을 소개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차로도 올라가실 수가 있고요. 걸어서도 올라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곳 근처 이제 서산 분들이 많이 오시는 것 같은데요. 보이시나요? 아, 저 안쪽으로 이렇게 텐트를 가지고 가셔서 어, 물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계곡이 짧습니다. 그리고 이 나가는 길에도 중간중간에
이제 사유지가 있어서 펜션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예약하셔가지고 지도 검색을 하셔서 예약하셔서 그곳에서 또 물놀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요, 서산에 가시는 분들은 해미읍성을 꼭 들리셔서 산책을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이곳 가을에 가시면 정말 멋진 곳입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서산 마애 삼존불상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는데요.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이렇게 물놀이를 즐기고 있습니다. 아니, 왜 그 포탈에 이렇게 용현계곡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이 안 나와 있는지 제가 멍청해서 못 찾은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근데 여기는 이제 주차 공간이 되게 애매합니다. 그리고 취사를 금지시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쪽에 오시면 취사가 불가하시고요. 마애 삼존불상이 있는데요. 구월 달에는 어, 임시 폐쇄를 한다라고 합니다. 이게 집중호우 때문에 낙석 피해가 발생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여기 산책로가 많이 망가졌는데요.
제가 마애불상까지 한번 올라가 봤는데요. 사실 계곡에서 위에까지는 별로 어렵지 않은 산책 코스입니다. 아이고, 다만 마스크를 쓰니까 숨쉬기가 힘들어요. <laughs> 아이, 하지만 한 개도 안 힘듭니다. 숨쉬기만 힘들 뿐입니다. <laughs>
아, 여기가 마애 여래 삼존상이랍니다. 와, 아, 여러분, 어떻게 이거를 새겼을까요? 아, 근데 아, 햇빛이 너무 강합니다. 자, 저는 이제 다시 밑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여기 지금 사람이 없어서 아, 마스크를 벗었습니다. 어, 너무 더워. <laughs> 너무 더워.
내려가는 길에 사람이 없어서 잠시 마스크를 벗고 내려가는데요. 아, 이것도 잠시예요. 맞은편에서 관광객이 오면 아, 다시 이거 마스크 써야 됩니다. <laughs>
아, 정말 여러분 후딱 올라갔다 내려오는데 한 십 분이면 되는 것 같아요. 아이들 역사 공부에도 참 좋을 것 같고요. 단지 여러분들 여기 이 데크가 좀 낙석 때문에 위험하니까 조심히 걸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파손된 지역은 임시로 막아놨습니다. 용현계곡 설명 안 했으면 어쩔? <laughs> 충청남도 도민 여러분들이 모두가 와서 즐기는 용현계곡이었는데요. 여러분 꼭 오셔서 아, 이곳 용현계곡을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곳 계곡을 나가면서 전반적인 부분을 보여드리려고 외부 설치를 했습니다. 정말 많은 차들이 있고요. <laughs> 정말 많은 상가들이 있고요. 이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충청남도 분들 다 와 계신 것 같아요. <laughs> 와, 여기 평상 뭐 계곡, 아, 지금 장난 아닙니다. 여기 우리 아이들, 아, 이게 찍혀야 될 텐데요.
글쎄요, 어느 계곡이 더 좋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애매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거는 정확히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쪽 계곡이 훨씬 깁니다. <laughs> 한, 한 열 배에서 이십 배는 더 긴 것 같습니다. 이쪽 계곡이. 아, 굉장히 깁니다. 어, 캠핑이나 이런 것보다는 그냥 평상 대여를 하고 식사를 하시고 아이들이 물놀이 하기에는 정말 기가 막힌 장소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희 철가방에서 이천이십 년도에 소개한 마지막 여름 영상이었습니다. 매주 한 편씩의 영상을 목적으로 진행을 해왔는데요. 아, 영상 업로드 때문에 스트레스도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 아, 그래서 살도 아주 많이 쪘어요. <laughs> 아, 일 년 전보다 무려 엄청나게 살이 쪘습니다. 제가 자주 가는 미용실, 아, 제 헤어스타일 아시지 않습니까? 이 미용실에서 과거에는 아주 멋진 손님이었는데요. 아, 이제 살찐 손님이래요. <laughs> 아, 일 년 사이에 아주 폭삭 늙었습니다. 앞으로 영상을 업로드할 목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려고 합니다. <laughs> 매주 한 편씩의 영상은 이제 장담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올라올 영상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여러분 이제 추석 명절이 다가오지 않습니까? 우리 철가방 가족 여러분들 풍성하고 따뜻한 명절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우리 가족 여러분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철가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